구독, 좋아요 다가 좋아. 태불망은 말고 수은 만들고 카타 쪽 볼 것 같긴 해요. 나중에 바위 갈고. 와씨, 저 보라 미쳤네. 안 뚫리네. 카타템 바위에 넣어놓고. 아, 지냐? 아, 이걸 져? 에반데? 수은은 필수야. 아, 이거 뭐야, 템. 운영하려니까 속이 메스껍다, 진짜로. 3대장이 맞는 것 같아, 지금. 확실히 이게 맞고. 아, 뭐야! 바위가 저렇게 금방 없어져? 아무리 유독 잘 떼냐, 이거? 야, 아무리 이거 칼리라도 너무 빨리 떼는 거 아니야? 나중에 용발? 여장가? 나도 니롤덱으로 올렸어. 아, 근데 바위 존나 세긴 하네. 아, 내 장갑. 와, 바위 왜 이렇게 세? 이걸 이겨? 바이좌. 와, 바이좌 이걸 이겨? 세주 이성을 이겨버린다고? 야, 45피로 8렙이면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8렙 올인 간다. 카타 싹.
두려운 건가?
장갑! 아으씨.
감히 쉬어버려 들지 마라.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설마 두려운 건가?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 나이스. 와, 요네 나이스. 구대장 요네 되냐? 대장군 트린다며 뜨냐? 보여주냐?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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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그림자로 서두를 것 없어.
싹, 싹. 나이스! 이걸 떠? 미친 오빠! 잠깐만. 아! 이렇게 해야 되네. 구대장 하려면. 미안하다, 요네야. 좀 이따 넣어줄게. 야, 이걸 띄워?
깜짝 안 한다.
대장군 트린을 띄워? 지렸다. 구대장 넣으려면은 지금 파이크한테 줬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러면 요네 안 쓸 것 같으니까 요네 갖다 버리고, 차라리 다음 턴에 사미라 넣는 거? 학살자까지? 9렙 때? 그게 나은 것 같은데? 인정? 나중에 대장군 갈아주고. 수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야, 이걸 대장군 트린이 뜨네. 야무졌다. 인정? 수은이 없어서.
진영을
얘 근데 트린다미어가 은근 세더라고 진짜로. 아, 트리스타나 궁 맞는 위치가 아니야 이게? 아, 이거 봐. 트린다미어가 은근 세다니까? 끝까지 버틴 다음에 끝까지 딜 넣고 가잖아. 야무지잖아. 야무지잖아 아주. 4원짜리 수은 Let's go. 카타 풀템 먹어줄게요. 모르가나 삼성의 탈론도 템이 거학이네. 대장군 애들의 카운터가 거학이거든요. 이쪽 배치가 날 것 같아. 이쪽 애가 좀 많이 뭉쳐있네. 구대장이라 체력 높아서 탈론한테 10 카운터 맞긴 해. 그거 어쩔 수 없어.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하지만 혼내버리고. 야, 탈론이 그게 없어서 크다. 어? 야, 근데 얘 왜 모르가나 팔았지? 두 마리 쓰는 건가? 모르가나 팔았네. 아, 팔았구나. 아, 선받자 노리는 건가 보다. 학살자에 딱 명사수까지거든, 쌈이라면. 열로 날아가면 잘 날아가거든? 야라이! 너무 뒤로 날아갔다. 트리니 잡아줘야 돼, 이거. 저 용발의 가갑이라. 아, 가갑이 아니라 용발의 선봉대라. 근데 나머지 애들 잡아주네. 케일이 그렇게 센 게 아니구나. 피바락이라. 맞네. 1등 싹 각 나오는데? 근데 모르가 삼성이 쉽게 나올 리가 없어. 솔라르 not bad. 솔라르 좋지.
싹. 니삼 나오기 전에 여기가 니 무덤이다. 죽여라. 와, 근데 궁각 대박이다 니코.
눈도 깜짝 안
하지만 우리 카타리나는 궁각 대박이고 니코만 죽이면 할만해. 이온도 있고. 아, 잠깐만, 이거를? 트린다미어 캐리? 아니, 선봉대가 잘 안 단다. 와, 이거 너무 잘 끌고 갔다. 아트가 아트 캐리다. 이걸 지네. 하이 싹 찍고 넣을 거 없으면 학살자 다리우스라 넣는다.
놀아볼까?
사미라? 사미라 싹.
두려운 건가?
트린 삼성가?
쉬운 사냥이 되겠군.
자, 여기까지? 아, 얘로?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사막살 넣으면은 피업도 있으니까 더 할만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아지를 방벽부터 치지. 근데 여기가 뭐 삼성 안 뜨면 나 이기기, 빛의 페그오님이 날 이기기 빡세네. 뭐 삼성이 안 뜨면은. 워낙 체력이 높으니까 내가. 아트를 좀 빨리 잡아야 돼. 아까도 아트가 캐리했거든. 아니면은 카타가 돌아서 제대로 니코 아예 선빵 치든가. 돌아버려 카타! 돌아버려 니코 죽여버려! 어! 이게 안 죽어? 한 번 더. 원모타. 안 되면 죽을 때까지 돌아. 그렇지. AI 아니었으면 딱 좋았는데. 인피? 인피 트린 개 야무질 것 같은데? 인피 먹어주고 reroll이나 하자. 끝내자.
쉬어버려 들지 마라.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차 결투가? 아니야. 학살자가 맞아. 공속은 충분해 내가 볼 때. 사미라 싹 뜨지 않네. 여기서 죽여야 돼. 니코 삼성 뜨기 전에. 어? 파이크 제대로 날라갔다. 스턴 잘 걸겠다. 오케이. 수은 있어서 죽여버려! 그렇지! 시간 붙이고. 이거는 딱 보낼만해. 이거 17 달만해. 이거 이겼다. 이거 이기고 보내냐 못 보내냐 싸움인데 보낼 것 같긴 하거든? 제발. 죽여버려! 깔끔하게 부대장으로 마무리! 야무졌다. 야, 구대장이 세긴 하다. 지금 대장군이 너무 세다. 트린 대장군을 뜨면서 깔끔한 거 쳐였다. 52점. 오케이.